자, 오늘은 명절 강정을 할 건데요. 먼저 준비를 다 해놓고 해야 돼요. 자, 이렇게 기름 좀 발라가지고 준비를 <laughs> 해놓고 이제 달라붙으니까 <laughs>
무슨 크기가 야구 빠따만해.
딱 좋네. 네, 스푼에도 좀 발라가 해놔야 돼. 안 그러면 이게 달라붙더라고. 여기도. 자, 땅콩은 200ml 준비했고요. 땅콩 또 해바라기씨 200ml 준비했고요. 다 볶은 거예요. 이거는 이게 호박씨다. 다시. <laughs> 잘못했다. 호박씨 200ml, 해바라기씨 200ml, 크랜베리는 100ml 준비했고요. 설탕은 3스푼씩 할 거고요. 대추 준비했어요. 자, 여기다가 밑에다가 이렇게 좀 뿌려놓고 시작해야 돼. 그래야지 모양이 나오지.
골고루 뿌리면 됩니까?
네, 어이, 너무 많이 왔다, 이자로. 물엿 한 컵, 설탕 3스푼.
저?
아니, 그냥 놔둬, 이렇게. 자, 이게 뻥튀기는 8컵. 여기다가 들깨 한 스푼 넣었어요. 들깨. 자, 호박씨. 호박씨 100ml 넣을게요. 해바라기씨 반 100ml. 땅콩 100ml. 이렇게 기포가 일어나면 보글보글 끓으면 불은 최대한 제일 약불로 이걸로 해야지, 큰 걸로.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릇이 없다.
<laughs> 다 흘린다. 언제까지 버무려야 돼?
아, 이게 저기 다 섞일 때까지. 됐어. 오, 많다.
빨리 해야겠네. 스피드가 관건이네.
응.
보여주시겠어요? <laughs> 이걸 치워야 뭐지?
이게 여러 가지 이제 붙여주면 돼.
150ml.
6스푼. 설탕 부족해봐. 설탕 3스푼 넣을게요. 네, 설탕이 들어가면 빨리 바로 굳어요. 그냥 이 물엿만 넣으면 굳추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자, 보리쌀 뻥튀기입니다.
1.2리터네요.
1.2리터. 해바라기씨 100ml. 이거는 호박씨 100ml. 땅콩 다 똑같아요. 이렇게 다 기포가 생기면 불을 최대한 약불 줄여주시고요. 섞어주세요. 다 이렇게 탁 집어넣었어요. 밑으로 탁 집어넣어서.
오, 잘 됐다.
잘 됐지요? 자, 이거는 들깨인데요. 들깨를 저는 씻어서 일어서 말렸어요. 이렇게 볶아서 씻어가지고 바로 볶아서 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거 생걸로 하려고요. 뜨거운 데 들어가면 이게 다 익어요. 그리고 생들깨가 몸에 좋으니까. 물엿. 아, 이게 적은 저기네. 큰 걸로 해야 되는데. 3개, 4스푼. 자, 4스푼하고 설탕 1스푼.
깨는 400ml입니다. 들깨는. 기포가 다 생기면 불을 줄여줍니다. 최대한 약불. 400ml, 요거 100ml, 해바라기씨 100ml 너무 많을라나? 한 3스푼 3스푼대만 넣을게요.
네.
골고루 섞이도록.
알 같다, 알. 캐비어 같다.
자, 한번 썰어 볼게요. 어떻게 이번에는 반듯하게 썰까?
아니, 저번처럼 써줘.
저번처럼?
오, 잘 썰린다, 깔끔하게.
잘 굳었죠? 아, 너무 많이 굳었다.
아. <laughs>
먹어봐. <laughs> 너무 많이 굳었어.
말이 끝나기 무섭게. <laughs>
조금 덜 굳어서 썰어야 돼. 잘 썰어졌는데 기름 조금 발라줘야 돼요, 칼에. 삐딱하게 썰어줘, 너. 마음이 삐뚤어졌나. <laughs> 삐딱하게 썰어줘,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이고, 빨리 썰어야 되네. 너무 늦게 썰었어.
너무 굳었구나.
응. 설탕 넣는 거는 금방 굳기 때문에 빨리빨리 썰어야 돼. 살살살살. 요령이 있지. 너무 오래 놔두지 마세요. 이게 너무 굳혀서 썰면 다 부사져요.
너무 크다.
않고.
너무 크다. 너무 크게 썰었나? 자, 시식을 한번 해봅시다. 니 어떤 거 먹을래?
가운데 거.
요거? 응, 먹어봐. 어떤가? 나도 이거부터 먹어볼게.
이거 먹다 이빨 빠지는 거 아니다.
바삭바삭해서 괜찮아. 조리퐁 같아. 이거 보리쌀이에요, 보리쌀. 맛있는데?
맛있다.
또 쌀강정. 쌀강정 굳었나?
난 이거 먹으면 돼. 여기 있어.
응. 덜 굳은 것 같아. 너무 큰데? 너무 큰데?
이게 덜 달다. 이게.
이거 설탕을 한 스푼 덜 넣으면 덜 달지. 그거는 조정해서 하면 돼요. 단 거 싫으신 분은 설탕 한 스푼 빼면 돼요.
이거는 이거 자체가 달아. 조리퐁 그.
원래 달더라.
응.
이거 먹어봐야지, 깨강정.
이거 먹으면 이 깨끼는 거 아니가?
끼지? 그래도 이 건강에 좋잖아.
음.
맛있지? 깨 잘 안 먹어지잖아.
이게 진짜 안 달다. 이거는.
그래, 이거 안 볶아서 해도 다 익는다니까.
음.
이렇게 하니까 좋잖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